음.
아, 인터넷에서 많이 올랐는데.
통장 사본이랑 카드. 카드 복사해도 돼. 어, 그럼 내가 내일 다시 전화할게. 음.
뭐, 6시. 아, 더워.
뭘 찍으셔?
구름이 굉장히 빨리 움직여가지고요. 이 찍혀지네.
그 동영상을 찍으시는 거야?
예. 제일 작은 사이즈로.
크게 찍는 거하고 작게 찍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는 거예요?
작게 찍으면요, 화질이 안 좋아서 내용은 알 수 있는데, 이걸 화질을 크게 하면은요, 그러니까 고화질로 하면은 몇 장 못 찍어. 시간이 줄어들어요.
아, 작게 찍어서 그럼 크게 보는 거야, 원래?
예, 예.
예.
그런 거구나. 난 그거 몰랐네. 뉴스 보는 거야?
보령 앞바다에 지나고 있겠는데?
어디요?
보령이 어디야?
이제 보령이면 충청도.
거기 지나오는 거야?
이제 올라오는 거야, 이제. 이제 올라오는 거야.
뭐야, 이렇게 그냥 숨쳐?
아, 좀 무섭게 생겼네. 걔 되게 화난 것 같아.
작아졌대요.
예, 숨 넘어간다니까, 이제 있으면.
참. 아이, 뭐 괜찮겠죠.
괜찮을 거예요.
아유.
괜히 겁 한번 주고 넘어가려고
지금까지 안 왔다가 와, 처음, 어우, 구름 이쁘다.
이쁜 게 아니라 무지하게 무서워요. 굉장히 빨라. 속도 무지하게 빨라.
그러긴 그런데.
아, 밥 먹어요?
이러다 말겠죠. 밥 먹었어요? 그거 뭐 긴장한 데서 될 것도 아니고. 근데 농작물 다 아작 나겠다.
작살났어요.
아니야, 잘 버틸 거야. 나는 믿어. 난 믿어. 나 우리 농작물을 믿어.